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참, 요즘 날씨가 많이 춥지요. 어, 이제 컨텐츠가 하나 좀 <clears throat> 댓글에 대한 컨텐츠가 하나 생겨서 영상 하나 만들었어요. 예, 제 영상 보고 댓글에 달린 게, 이 양반은 고속도로 합류하는데 저속 상태에서 합류를 하시네, 도로 대응사고 유발자네 라고 댓글을 음, 달렸거든요. 아, <laughs> 좀, 이 보면은 화면상에 보면은 이게 우리가 짐도 실렸고 화물차다 보니까 이제 화면상으로 좀 이래 느리게 보일 수가 있어요. 뭐 그렇게 볼 수 있는데 정확하지도 않는 걸로 <clears throat> 음, 저런 식으로 좀 안 좋은 댓글을 다시니까 조금 <laughs> 그렇더라고요. 어. 지금 여기도 지금 합류를 하는데 지금 약간 여기 지금 언덕이거든요. 음, 지금 이제 아, 속도 몇 킬로고? 오십칠 킬로미터네. 어, 내비상으로는 오십오 킬로미터. 어. 그래서 이제 보통 합류를 하는데 지금 차도 지금 없거든요. 하나도. 어. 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어. 그때하고 지금 똑같이 지금 합류를 하는데 뒤에 따라온 차도 한 대도 없어요. 어. 지금 육십오 킬로미터, 아, 나 지금, 아, 어, 칠십이 킬로미터구나. 어. 칠십이 킬로미터로 제가 합류를 했거든요. 어. 음. 근데 화면이 좀 지금은 이제 실선이라서 좀 빨라 보일 수도 있겠네요. 어, 앞전 영상보다. 어. 앞전 영상은 이제, 이제, 음, 점선이라서 그렇고, 음, 음, 이것도 좀 제가 볼 때는 화면에 좀 이것도 그때하고 좀 비슷하게 보이긴 보이는데, 음. 아, 아, 맞다. 앞에 지금 이거 제설차거든요. 제설차. 염화칼슘을 지금 뿌리고 있는데 좀 피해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안 그래도 어저께 세차했는데, 아, 아, 염화칼슘은 지금 안 뿌리구나. 음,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게, 이게 우리가 화물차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이제 휴게소나 이제 저 아까 전 합류 지점 하잖아요. 그때는 최대한 속도를 올려서 뒤에 따라온 차들한테 피해를 좀 안 주는 에서 이렇게 합류를 하거든요, 우리도요. 최대한 이제 속도를 내서. 그래, 정확하지도 않는 것과 뭐 좀 안 좋게 이제 댓글을 다시는 분들은 무슨 생각으로 그렇게 어, 댓글을 다는지를 제가 잘 이해가 좀 안 갑니다. 음.
어, 아이고, 내비 소리 죄송합니다. 내비를 좀 꺼야 되는데. 어. 그리고 요즘에 제가 고정, 고정 일을 하다 보니까 이 영상 찍을, 음, 컨텐츠가 없네요. 컨텐츠가. 예, 맨날 똑같은 짐에 맨날, 음, 같은 코스에, 어, 이래 타다 보니까 <laughs> 어, 진짜 도저히 뭐 머릿속에 암만 짜봐도 컨텐츠를 짤 게 없습니다. 음. 그래서 이걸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도, 음, 잘 모르겠네요. 어. 그리고 좀에 가면은 또 이제, 이제 옛날로 따지면 구팔팔 고속도로 또 갈아타야 되거든요. 어. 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위치가 이제 담양 분기점에서 이제 갈아타거든요. 그때 이제 갈아탈 때 그때 다시 또 영상을 한번 켜볼게요. 음. 자, 여러분 이제 여기 이제 담양 분기점입니다. 담양 분기점. 자, 여기는 좀 조심해야 돼요. 저 광주에서 올라온 차들하고 요 합류 지점이기 때문에, 어, 차선 바꿀 때도 좀 백미러를 잘 보고, 어, 조심하게 해야 돼요. 어, 합류. 그리고 또 요 구간에는 요 앞에 보실란가? 음, 요 보면은 이제 속도를 이제 요 사십 킬로미터거든요. 어, 램프 구간이. 근데 요 이제 화물차 이제 전도 사고가 잘 일어나는 곳이라고 이렇게 팻말도 되어 있네요. 그래서 뒷차를 생각 안 하고 최대한 내 안전을 위해서, 어, 항상 이런 데는 이제 브레이크 좀 밟아가미 사부작사부 천천히, 음, 돌아야 돼요. 이런 데는 살짝. 음. 음, 자, 이제 속도를 이제, 자, 속도 내려. 요 살짝 언덕이거든요. 음. 살짝 언덕인데, 자, 속도를 내자. 음. 뒤에 차도 안 따라오고, 자, 지금 육십오 킬로미터거든요. 육십오 킬로미터. 어, 뒤에 차도 안 따라오고, 뭐, 어. 육십오 킬로미터. 어, 육십오 킬로미터로 합류했네요. 육십오 킬로미터로. 어, 뒤에 차도 안 따라오고, 아무데도. 음. 여기서 합류할 때 어느 속도로 내야지, 예, 그 댓글, 안 좋은 댓글 단 사람, 어, 해서 뭐, 어, 구십 킬로미터까지 풀로 밟아가 못 밟거든요. 끝까지 저 짧은 구간에. 어, 지금 또 이래 지뢰 적극하면 몇 킬로로 음, 달래, 그, 그분 댓글 한번 더, 음, 음, 달아주세요. 짐 싣고 화물차를 운전해 보신 분이면은, 예. 따라서 몇 킬로로 합류해야 되는지, 예. 예.
어, 하면서 하여튼 그렇습니다. 일단은 뭐, 저 컨텐츠를 좀 이제 뭐, 먹방을 제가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먹방을 하려고 하니까, 이, 뭐지요, 어, 카메라도 하나 더 사야 되고, 뭐, 이렇게 좀, 한 개가는 먹방을 찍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제가 지금 핸드폰 한 대로만 이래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어. 또 혼자 찍기는 또 너무 어렵고, 또 누가 또 이제 피디님이 있어야지 제대로 찍겠더라고요. 음. 그, 그래서 이제, 아, 지금 생각 중입니다. 어떤 걸 컨텐츠를 해야 될지. 음. 음. 그래도 뭐 핸드폰 한 대로 이제 뭐 차에서 이제 뭐, 이제 컵라면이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먹는 거나 뭐 앞, 앞전 영상처럼 샐러드 먹는 거 뭐, 뭐, 어, 그런 거라도 뭐 살짝 살짝 찍어 갖고 올릴까 싶어요. 어, 안 그러면 유튜브를 아예 접던가. 어, 근데 좀 유튜브는 좀 접기가 조금 아깝거든요. 제가 지금. 왜냐하면은 지금 이제 구독자분도 천 분이 넘었고 이제, 이제 수익 창출도 음, 되잖아요. 제가 저번부터 얘기했지만 첫 수익 창출은 제가 기부를 하고 싶다고. 음. 그래 지금은 이제 다시 이제 달러가 붙었거든요, 저한테. <clears throat> 근데 세무 그거 뭐 세금 신고하는 거 그걸 뭐 또 자료를 넣어야 되는데 그거 하 제가 머리가 나빠가 간지 몰라도 자료 넣는 거를 좀 못 하겠더라고요. 맨날 집에 들어가면 자료 그거 넣는 걸 자꾸 이래 유튜브 보고 해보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어, 그래. 이제 제가 집에 이제 노트북이 있거든요. 어, 노트북. 어, 이제 노, <coughs> 뭐야. 어, 죄송합니다. 음. 그래서 하는데 오늘 또 이제 집에 가 씻고 이제 좀 한번 이제 밥 먹고 한번 해보려고요. 어. 이게 집에 도착하면 한 열 시 반쯤 되겠네요, 오늘은. 음. 열 시 반. 음. 남은 키로수는 몇 킬로 남았노? 이백십일 킬로 남았네. 어, 이백십일 킬로. 어. 이백십일 킬로 남습니다. 일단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그러니까 제가 그걸 하면은 진짜 꼭 이제 유기견 센터 쪽으로 돈은 이제 얼마 안 되지만 사료 같은 거 좀 사서 유, 유기견 센터 쪽으로 사료를 좀 보내주려고 합니다. 그러면 또 여러분 또 기부에 참여를 하십시오. 참여하는 거는 어 그냥 뭐 좋아요도 이런 것도 안 눌러도 돼요. 그냥 시청만 해주시면 돼요. 시청만. 음. 시청만 해주시면은 이제 그게 기부에 이제 기부하는 거에 참여가 음, 음, 되기 때문에 시청만 좀 많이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예, 재미없더라도 그냥 이제 응가하면서 <laughs> 틀어놓고 있잖아요. 아, 예, 예, 뭐, 어, 딴 거 보면서 이제 잠깐, 잠깐 좀 틀어놨다가 이런 식으로 좀 시청 이제, 이제 조회수만 좀 많이 넣으면 되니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부에 참여. 음.
하고 나면 또 그러고 부탁할 게 하나 더 있는데요. 이제 유기인센터 좀 좋은데 있으면은 뭐 링크 같은 거나 이런 거 있잖아요. 좀 댓글로 좀 달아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최대한 빨리 이게 수익 창출 음, 되도록 한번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어, 편한 밤 되십시오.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끝!